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한 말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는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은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은 누구신가 살펴보면 우리가 읽고 있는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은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고 하나님 보내신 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그것에 대해서 매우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계속해서 나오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왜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오늘 본문이 이야기해 주듯이 유다가 제자 공동체의 돈을 맡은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유다는 제자 공동체 내에서 꽤 인정받는 존재였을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공동체에서 돈을 맡은 사람은 어느 정도 공동체에서 인정해 줄 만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유다도 그랬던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면 왜 그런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했을까? 아마 거기에는 가장 큰 이유는 유다가 생각하고 바라는 메시아가 예수님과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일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예수가 아닌 것이죠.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입니다. 요한복음이 시작되면서 한 이야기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땅은 어둠이고 빛이 어둠을 비췄습니다. 문제는 그 어둠이 빛을 거부했다는 것이죠. 어둠에 머물러 있는 이들이 그 빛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어둠을 선택합니다. 어둠은 어디에서 시작될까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에서 저는 어둠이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내 뜻대로 판단할 때, 내 생각대로 편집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왜곡되어질 때, 그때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빛이 비쳐도 그 빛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저는 유다도 마찬가지였다고 생각해요. 그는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많은 표적들과 또한 그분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어둠을 선택했습니다. 내 뜻대로 예수님을 판단하고 내 뜻과 다르다고 그분이 메시아가 아닐 거라고 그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중에 삼십 절 말씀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것 같아요. 요한은 뭐라고 쓰냐 하면 유다가 나가니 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거부하고 밤을 선택해서 밤으로 갔습니다. 어둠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그 선택 가운데 있는 것이죠. 빛이 우리에게 비쳤는데 우리가 그 빛에 우리를 비출 것인가 아니면 내가 여전히 어둠에 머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나도 그렇게 내 뜻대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좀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도 여전히 어둠 가운데 머물러 있기를 원하는 게 아닌가. 빛이 나에게 비추는 것을 내가 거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은 끊임없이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비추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내 생각이 올라오는 것을 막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생각을 채우는 일들을 좀 내 삶 가운데 계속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난 주일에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라는 찬양을 같이 우리가 나누었었는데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태도가 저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안에 선한 것이 없고 주님이 함께 해주셔야만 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내가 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내가 조금 안다고 해서 그것들로 예수님을 판단하거나 내 경험과 또는 내가 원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본다든가 하는 일이 우리들을 어둠으로 이끌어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유다처럼 문을 박차고 밤으로 나아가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라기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끊임없이 빛에 나를 비추어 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주님, 내가 부족합니다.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 그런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